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2026년 현대 N 비전 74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카를 넘어서 현대자동차가 미래 모빌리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1974년에 공개됐던 현대 포니 쿠페 콘셉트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이 차량은 과거와 미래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외관 디자인입니다. 각진 라인과 낮게 깔린 차체, 디지털 느낌의 픽셀 라이트는 레트로 감성과 미래 지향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특히 이 픽셀 라이트는 아이오닉 시리즈와 연결되는 현대만의 디자인 언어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단순히 외모만 멋진 게 아닙니다. N 비전 74는 수소 연료전지와 배터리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이 덕분에 최고 출력은 무려 680마력 이상, 제로백은 단 4초대입니다. 트랙 주행까지 고려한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흥미로운 점은 이 차량이 수소 연료전지를 활용한다는 겁니다. 수소차에 대한 기술력과 비전을 꾸준히 발전시켜온 현대가 이제는 스포츠카 영역에서도 수소 기술을 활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셈이죠. 지속 가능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실내는 아직 완전히 공개되진 않았지만 운전자 중심의 구조와 미니멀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고성능 모델에 걸맞은 계기판과 조작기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적인 UX와 레트로 감성의 조화, 기대가 큽니다. 현재까지는 콘셉트 모델로 분류되어 있지만 2026년 양산 가능성에 대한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기 때문에 현대가 이 모델을 일부 한정판이라도 생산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현대자동차가 단순히 친환경만 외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운전의 즐거움과 기술의 미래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N 비전 74는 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차가 실제로 도로 위를 달릴 수 있길 기대하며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릴게요.